24장 그 4절부터 하겠습니다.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이게 지금 아내를 택하는 장면이거든요. 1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어요. 이제는 곧 돌아가실 나이가 얼마 안 남은 거죠. 근데 죽기 전에 4절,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지금 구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삭을 위해서 아내를 구해주는데 이게 아브라함의 어떤 의지가 아니라 지금 사라의 의지였다는 거죠. 사라의 의지. 그리고 아브라함도 본토 친척 아비집을 완전히 지금 떠난 상태도 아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그랬는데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는 거 보면 종에게 본토 친척, 그리고 내 고향 내 족속이 본토 친척 아비집이잖아요. 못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아브라함 후손들의 비극이 시작됩니다. 이게 축복이 아니에요. 이게 비극의 여정이 시작돼요. 신앙 여정의 꼬임이 시작되고 신앙 여정의 비틀어짐이 시작돼요. 아니, 성경의 기본 법칙은 출애굽 여정에서, 아이고, 우리 또 최 여사님 전화가 왔네. 잠깐만요. 여보.
걸어가고 있어요.
알았어요. 이따 봐요. 예, 아이고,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통화하느라고. 예. 그래서 이 출애굽 여정에서 보면 출애굽 여정에 순수 야곱의 후손들, 이렇게 이스라엘, 진짜 순 이스라엘 후손들은 그다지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거기에 섞여서 나온 히브리들이 엄청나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주류가 히브리고 이스라엘은 그렇게 큰 숫자가 나오지 못했죠. 큰 숫자가 나올 수 없는 게 상황과 정황을 살펴보더라도 상황과 정황상 그들은 기득권자였어요. 파워 엘리트 집단이었어요. 엘리트, 초엘리트 집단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어요. 어디서요? 애굽에서요. 바로라는 권력 빼놓고 바로 이외에 number 2, number 3, number 4, 심지어는 뭐 동네 의사, 구멍가게 무슨 뭐 사장, 슈퍼 사장, 이거 다 해먹고 있었어요. 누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야곱의 후손들이요. 그러면 야곱의 후손들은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자, 야곱의 후손들이 기본적으로 신앙으로 세팅이 된 겁니까? 아니면은 계산력으로 세팅이 된 겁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부터 보세요. 전부 다 라반, 그러니까 마지막 그 이스라엘의 아버지 야곱을 보세요. 야곱은 어디서 살았습니까? 계산의 끝판왕 라반에게서 살았죠. 근데 라반에게 속해서 라반의 일을 해주면서 그럼 손실을 봤습니까? 아니요. 거기 또 소득을 봤어요. 이득을 봤어요. 계산기의 끝판왕들이에요. 거기는 정, 의리, 무슨 신용, 아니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사업 간에, 그 사업자들 간에 아니면 거래하는 데 있어서 관계에 있어서의 어떤 기본적인 원칙 이런 거 없어요. 라반을 보세요. 한번 수시로 그냥 그 규칙을 바꾸잖아. 계약 법칙을 막 수시로 계약해놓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그게 야곱이었던, 아니 그게 라반이었고요. 야곱도 거짓말을 했잖아. 아롱지고 사태진 거는 다 내 걸로 하고 깨끗한 거는 다 당신 걸로 하고, 그리고 깨끗한 것만 쫙 받아가다 결국에는 뭐 편법을 써가지고 아롱지고 사태진 걸로 큰 무리를 만들었잖아요. 큰 재산을 늘려놨잖아. 편법을 썼다고. 그러니까 편법의 달인들이야. 이게 여하튼 어떻게 해서든지 성공하고자 하는 이런 규칙들을 가지고 있었던 그 후손들이 이스라엘에, 그럼 그들이 애굽이란 나라가 요셉이 애굽의 총리를 할 때만 하더라도 애굽이란 나라의 그 기틀이 별로 없었어요. 왜? 국가의 기틀이 튼튼하고 국가가 국가답기 위해서는 조세 제도가 확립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조세 제도가 확립이 되었습니까? 아니, 이집트의 조세 제도가 확립됐냐고요. 그 요셉 시절에 그 가장 국가의 그 수입원인 조세 제도가 확립이 돼요. 그러니까 가뭄 7년 풍년, 7년 흉년을 이용해 가지고 7년 풍년 때 어마어마한 곡식 창고를 지어놓고 이 곡식으로 딜을 하잖아요. 가나안 땅과 애굽 땅에 돈을 다 걷어들여요. 첫 번째. 두 번째, 가나안 땅과 애굽 땅의 땅을, 아니 이제 애굽 땅에, 애굽에 있는 전 땅을 다 걷어들여요. 그 다음에 그 씨앗과 가축을 다 사버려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애굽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까지 사요. 그러니까 자, 생각을 해보세요. 요셉이 국무총리 하기 이전에는, 총리를 하기 이전에는 어떤 일을 벌여졌냐면은 애굽 상황은 이거야. 전부 다 자유인이야. 그러니까 거기는 왕정이 아니라 대통령제야. 공화정이라니까. 아니, 국민들이 왕정이라는 건 왕이 주인이고 왕이 모든 땅을 소유하고 있고 왕이 짐이 곧 국가요. 짐이 곧 땅이요. 짐이 곧 모든 재산이요. 짐이 곧 군대요. 이게 지금 왕정이란 말이에요. 왕정. 근데 공화정은 그게 아니란 말이야. 공화정은 시민들이, 국민들이 다 자유인이고 국민들이 자기 땅 가지고 있고 국민들이 자기 재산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애굽은 요셉 이전에는 왕정이 아니라 이름만 바로 왕이었고 실제는 왕정이 아니라 공화정이었다고요. 국민들이 다 자유인이었어. 땅도 바로의 소유가 아니야. 전부 다 그 땅도 전부 다 백성들의 소유야. 그러니까 땅이 국가의 재산이, 그리고 그 국가의 재산이 별로 없어. 국민들이 다 가지고 있어. 근데 이걸 7년 대흉년 때 다 땅도 뺏고 가축도 뺏고 몸도 뺏고 그리고 전부 다 종으로 만들었어요.
그때부터 세금을 부과하는데 그 땅에서 나는 소출의 5분의 1, 그러니까 10의 2조죠. 10의 2조를 그때부터 거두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7년 대흉년 기간 동안에 조세제도를 확립해서 그때부터 이집트는 부강한 나라가 된 겁니다. 강력한 왕권을 통해서. 그러니까 백성도 이제는 왕의 소유가 됐고 땅도 왕의 소유가 됐고 이제는 그 땅에서 나는 소출의 10분의 1을 백성들이 바로에게 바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그 이전에 이집트는 강대국이었냐? 아니었죠. 강대국이 아니었죠. 세금이 안 걷히는데, 국가에 돈이 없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 그 백성도 땅도 가축도 모든 소유가 바로 왕의 소유로 들어간 이후에 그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지금 이집트로 내려간단 말이에요. 이집트로 내려갔는데 그러면 그 국가에서 모든 백성은 10의 2조로 바쳐야 돼. 그러니까 자기들이 아무리 소득을 내더라도 10분의 2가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10분의 1을 안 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가 안 내요? 제사장들이 안 냈어요. 그러니까 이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제사장들이 아니에요. 바로의 이집트의 제사장들이에요. 그러면 자, 이집트의 제사장 온이라는 제사장이 있었어요. 온의 딸하고 결혼한 사람이 누굽니까? 요셉이에요. 그 요셉은 여호와의 제사장하고 결혼한 게 아니에요. 이방신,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의 딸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이 제사장 그룹들은 땅을 팔지를 않았어요. 바로가 면제해줬어요. 그리고 세금도 안 내요. 그러니까 제사장 그룹은 세금을 안 냈고, 그 다음에 요셉의 직계 가족들, 그러니까 야곱의 12 아들들과 그에 딸린 70인의 식구들, 이 사람들은 초창기부터 아예 애초부터 세금을 안 냈어요. 10의 2조 안 바쳤다고요. 그러면 자, 남들보다 20%를 더 가지고 출발을 하는 거야. 그리고 요셉이 국무총리였으니까 요셉이 뒷배로 먹고 사는 문제는 없어. 그럼 그 자녀들, 그러니까 그 요셉의 형제들 말고 뭐 유다나 베냐민이나 무슨 뭐 큰형 뭐 르벤이나 시므온이나 레위나 이런 형들 말고 그 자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요셉의 다음 세대들, 그 12 형제들의 다음 세대들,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들은 가서 농사를 짓겠어요? 아니면 어디 가서 노가다를 뛰겠어요? 공장에 가서 일을 하겠어요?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
아니, 자기 삼촌이 자기 집안에 국무총리가 있는데, 그러니까 엘리트 코스만 다니는 거야. 어려서부터 각종 학원은 다 다니고 각종 스쿨 다 다니고 각종 각종 좋은 거는 다 다녀. 예, 그러다 보니까 누가 빨리 성장하겠어요? 누가 빨리 성장하고 누가 더 먼저 성공하겠어요? 아니, 생각을 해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기본 법칙은 어려서부터 이 3세대, 그러니까 거기에 3세대가 공존하고 있었죠. 야곱 할아버지, 그 다음에 야곱의 12아들들, 그리고 12아들들의 자녀들. 이 자녀들은 이 3세대들부터는 기득권으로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들은 판검사, 의사, 장관, 차관, 변호사, 뭐 교수, 무슨 뭐 각종 사자 들어가는 직업들 다 차지하기 시작하는 거지. 그리고 심지어는 온의 제사장의 딸하고 결혼했잖아요, 요셉은. 그러면 자기의 이 3세대, 4세대들 중에 그냥 바로의 제사장들이 나오기 시작한다고요. 어차피 종교적 인간들이니까. 그러니까 이 제사장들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들은 제사 종교 권력도 잡아, 행정 권력 잡아, 사법 권력 잡아, 의사 권력 잡아, 뭐 학문 권력 잡아, 다 잡는 거예요, 이들은.
음,
그래서 이들은 파워 엘리트 집단이고 국가의 기득권이 돼요. 자, 기득권이 나가는 거 맞습니까? 기득권은 안 나가요. 히브리들이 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광야로 나갈 때 히브리들이 어마무시하게 나갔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딸려 따라 나간 그 이스라엘 직계 자손들은 실패한 자손들, 성공하지 못한 자손들이 나가는 거예요.
음,
기득권은 안 나가요. 그걸 역사가 어떻게 증명을 하냐면은, 목사님, 그 70인 번역본이 어디서 번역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 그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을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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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eptuaginta라고 <laughs> 얘기하죠. 70인 번역본 어디서 번역했어요? 알렉산드리아에서 번역했죠.
예, 알렉산더.
알렉산드리아는 어느 나라예요?
예, 예,
이집트였죠. 이집트에, 자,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보다 알렉산드리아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더 많았다라는 사실. 그 다음에 알렉산드리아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돈이 얼마나 많았으면은 학자 70명을 고용해가지고 히브리어로 된 구약성경 모세오경을, 그리고 구약성경 전체를 헬라어로 번역을 하는 거야. 이 사람들이 히브리어 잃어버렸어. 헬라어는 헬라어만 아는 거야. 근데 그들은 유대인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보다도 훨씬 더 돈이 많았고 훨씬 더 많은 학자들을 고용해서 그들이 원하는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을 해내는 일을 한 거예요. 거기에는 돈이 들어가야 되죠. 학자가 들어가죠. 학자 한 명당 뭐 100만 원씩 주겠어요? 요즘으로? 기본이 500만 원에서 또 연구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 70명에 500만 원씩만 해봐. 인건비가 얼마나 나가는데 5, 7에 30, 아유, 35억씩 나가 지금. 3억 5천인지 무슨 35억인지 거기에 연구비까지 한 달에 나가는 돈만 해도 10억씩 나간단 말이에요. 이걸 다 감당을 해야 돼. 이게 몇 년짜리 프로젝트예요. 이게 번역을 한다는 것은 장기 프로젝트라고, 몇 년짜리라고. 이게 가능했던 지역이 이집트였어요. 지금 애굽 땅이라고. 그러면 자, 이 애굽 땅에는 출애굽, 그러니까 출애굽하지 않은 오리지널 유대인들이 엄청나게 많았다는 거야. 상상이 되시죠? 역사가 증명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역사가 증명을 해준다. 역사는 이 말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내 고향 내 족속이라는 이 사람들의 그 본질은 뭐냐? 지금 아브라함은 왜 내 고향 내 족속에게 가냐? 자, 하나님의 은혜를 선택한 겁니까? 아니면은 내 고향 내 족속의 성공을 더 신뢰하는 겁니까? 그 계산력을 더 신뢰하는 겁니까? 그러면 이 이삭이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만 필요합니다라는 고백입니까? 이 고백은 지금 이삭이가 아무리 뭐 노력을 해도 그래도 똑똑한 여자 하나만 있으면은 이 재산, 내가 이게 만들어놨던 이 재산을 지켜주겠다, 지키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자기 고향에서 데려온 여자가 자기 아들 좀 삐리하잖아. 좀 모자라잖아, 이삭이가. 이 삐리한 아들을 잘 지켜줘서 이 재산을 잘 지켜내겠다. 어떤 계산으로 결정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결정한 겁니까? 아니면 삐리한 아들을 위해서 똘똘한 여자 데려와야 되겠다. 그게 결론이에요, 그게. 여기서는 지금 은혜가 없는 거예요. 24장 4절에서는 은혜가 없는 거예요, 은혜가. 아니, 인간은 그렇다니까. 인간은 왔다 갔다 해요. 아무리 하나님 은혜를 체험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자기가 십자가에서 죽지 않는 이상은, 자기가 십자가에서 죽을 때, 그러니까 예수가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기 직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겟세마네 동산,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 고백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지금 아브라함은 이 고백을 해야 되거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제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보내지 않겠습니다. 내 아들 이삭을 위해서 아버지께서 좋은 배우자 하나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그냥 믿고 맡기고 하는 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라는 신앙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하고는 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이 아브라함이라고. 우리 신앙의 기준이 아브라함이 되어야 돼요? 믿음의 기준이 아브라함이어야 돼요? 예수여야 돼요? 왜 기독교인들이 아브라함으로 삼아?
그렇죠.
예수를 기준으로 삼아야지. 예수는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게 기준이었잖아. 그게 예수의 기준이었잖아. 근데 지금 아브라함은 어떻게 얘기를 해요?
내 뜻대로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한번 눈 감아주세요.
네.
이거잖아 지금.
그리고,
이게 지금 십자가에서 안 죽었잖아. 십자가에서 안 죽어. 근데 안 죽어도 구원 받을 수 있어요. 구원 받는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으면 누구한테 가요? 아브라함한테 가잖아.
음,
아브라함이 조상이 되는 거잖아. 조상이 된다라는 게 꼭 좋은 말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으면 아브라함 품으로 안기는 거예요. 그거 어디서 나타내? 예수가 말씀했잖아. 거지 나사로가 죽었더니 아브라함 품에 안겨 있고, 부자는 죽어서 저 큰 그 뭐예요? 계곡인가 구렁 너머에 있잖아. 뜨거운데 막 물 한 모금만 주세요 하는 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아브라함 품으로 가는 게 최고의 목적지야. 최고의 목적지.
음,
그러면 이 목적지가 여호와의 품이냐 이거야.
음,
그러니까 천국이나 지옥이라는 얘기를 예수가 거기서 안 해요.
음,
하나님 나라는 진짜 하나님 품으로 가야 된다고. <laughs>
음,
성경 정말 심각하게 잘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성경을 너무 뻘로, 그러니까 뭐로 알아들었냐면 교리부터 들어와. 교회 다니면 교리부터 배워. 예수 십자가 구원, 할렐루야 구원, 뭐 이런 것부터 배워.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성경을 읽기 시작해요. 그러면 성경이 보입니까? 교리만 보이지? 그리고 교리의 끝으로 찾아 올라가면은 우리가 조상님을 만나요. 칼빈 조상님을 만나고 웨슬레 조상님을 만나고 쯔빙글리 조상님, 루터 조상님만 만나. 우리가 예수 만나야지 왜 루터만 만나? 우리가 예수 만나야지 왜 칼빈만 만나? 우리가 지금 목적지가 잘못됐다고. 하나님에게 가야 되는데, 예수에게 가야 되는데 예수로 가지 못하고 우리는 칼빈에게 머무르고, 아 이게 전부구나 할렐루야 하면 그게 3층천이야. 아니 그것 칼빈도 3층천 아니야. 칼빈은 문화문명, 서구 문화문명에 한 2층천, 1층천, 2층천. 그러니까 교단, 교파는 1층천, 칼빈은 2층천, 선악이 3층천이야. 그러니까 바울은 유대교를 한번 벗어나긴 했어요. 근데 선악의 하늘, 그 3층천에 딱 걸려서 뭐. 그러니까 하늘은 히브리어에서 하늘은 무조건 복수로 쓰여지지만 땅은 무조건 단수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땅은 그냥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흙이니까 흙으로 돌아가야 되는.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어야 돼. 근데 그 땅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 땅이 뭐예요? 하나님 마음이에요. 그 땅이 하나님 마음이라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 마음을 선물로 받아서 그걸 서구에서는 영혼이라고 또 가르쳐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이 성경의 본질을 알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하늘들을 찢어버려야 돼요. 1층천의 하늘, 2층천의 하늘, 3층천의 하늘까지 찢겨져야 비로소 예수를 만난다고. 그리고 예수를 통하여서 아버지 품에 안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3층천의 하늘 아래에는 수많은 조상들이 존재합니다. 그 조상 중에 하나가 아브라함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창세기 4장에 조상들이 나오잖아요. 1차 산업의 조상, 2차 산업의 조상, 3차 산업의 조상. 그러면 아브라함은 신앙의 조상이야. 그렇다고 더 위대한 조상도 아니야. 똑같다니까?
우리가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지금 이게 창세기 1장부터 시작해서 창세기 11장까지 보여주는 엄중함이거든. 그리고 우리는 그 조상께 갔어요. 그러면 거기가 이제 영원한 내 집이 될까요? 영원한 내 집이 돼요? 그렇지 않아요. 거기서부터 또 출발하는 거야. 아브라함의 품에서부터 또 출발해가지고 예수 만나서 하나님 품으로 건너가는 일을 하겠죠. 뭐 죽음 이후의 세상은 아무도 몰라. 성경에도 안 나와. 성경은 그냥 우리가 이 현실 세계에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 잠깐의 그 죽음의 첫 번째 하늘, 두 번째 하늘, 세 번째 하늘, 그리고 영원한 하늘을 알려줄 뿐이야. 그러니까 첫째 하늘, 둘째 하늘, 셋째 하늘이 존재하고 영원한 하늘이 존재한다는 것은 영원한 하늘로 가는 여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삶도 잠시 잠깐이지만 영원히 아버지의 품으로 가야 되는 그 여정으로 가야. 근데 방향을 잘 잡아야 돼. 방향을. 아브라함 정도까지만 가더라도 아버지 품으로 가야 되는 방향은 잡은 거야. 그리고 희망이 있는 거예요. 근데 바알에게, 그러니까 그 바로에게 방향을 잡았다? 그러면 방향이 완전히 틀려. 아무리 노력하고 가도 아버지 품으로 못 간다는 거야. 부자같이. 나사로는 방향을 잡았지만 부자는 방향을 못 잡은 거예요. 그래서 좁은 길로 가는 길이 두 개가 있다고. 서로 가는 방향이 달라. 좁은 길이 가는 좁은 길의 목적지가 다르고 넓은 길의 목적지가 달라. 예수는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무섭게 얘기했어요. 가는 방향이 다르다는 거야. 좁은 길의 그 방향이 다르고 넓은 길의 방향이 달라. 그러면 왜 좁은 길이냐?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해야 되는데 그게 좁은 길이야. 그래서 좁은 길이야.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을 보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가 됐습니까? 안 됐다니까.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고향 내 족속을 빨리 버려야 돼. 뭐 대단한 게 있다고. 그냥 우리 아버지 사랑 충분히 받았고 우리 어머니 사랑 충분히 받았고 내 가족 사랑 충분히 받았으면 그걸로 독립을 해야 돼. 자, 우리 내가 아는 어떤 엄마는 있잖아요.
예.
우리 딸들이 원한다고, 우리 자녀들이 원한다고, 우리 지금 20대 딸들의 로망이 뭐예요? 우리 20대, 30년 전에, 40년 전에 일본 여성들, 20대, 30대 여성들의 로망이 뭐였는 줄 아세요? 파리 가는 거야, 파리. 파리 가서 명품 하나 사오는 거야. 그게 일본 여자들의, 지금으로부터 한 3, 40년 전에 일본 여자들의 로망이었어요. 근데 지금 20대, 30대 여성들이 그때 일본 망가, <laughs> 만화, 애니메이션을 보고 성장한 세대들이라고. 얘네들이 꿈이 뭔지 아세요? 20대 여성들, 지금 한국의 20대, 30대 여성들의 꿈이 파리 가는 거야, 파리. 그러면 파리 가자고 엄마를 막 졸라. 엄마가 돈도 있어. 그러니까 아, 우리 파리 한번 갔다 올까? 하고 이제 나하고 상담을 만약에 하면은 나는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파리 가지 말라고. 그는 그 딸들을 위해서 좋은 게 아니라고. 왜 좋은 게 아니냐면 그 딸들이 성인으로 어른으로서 성장했고 진짜 성인으로서 자기 삶을 살아가려면은 자기의 로망을 계속 남겨놔야 돼. 그래서 그 로망을 누구하고 가야 돼? 엄마랑 가는 게 행복해요? 지 남편이랑 애인이랑 가는 게 행복해요? 지 남편이랑 애인이랑 가게 냅둬야 돼. 지가 돈 벌어서 혼자, 지가 돈 벌어서 혼자. 거기서 또 배낭 짊어지고 어디서 또 어떤 로망을 만날지, 한 로망 그냥 파리지에 파리 남자 만나서 또 로맨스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가는 게 행복하지.
행복하지.
엄마랑 갔다 와버리면 로망이 이제 끝났어. 그 다음에는 그 로망이 없으니까 에너지가 나와요? 안 나오지. 그런 로망이 있다라는 건 에너지거든. 뭔가를 할 수 있는 그 여행을 가기 위해서 자기가 돈을 번다든지 열심히 사회생활을 한다든지 열심히 뭔가를 성장해서 자기가 저축을 한다든지 뭔가를 할 거 아니야. 로망을 남겨놔야 되는데 엄마가 로망을 다 이루어줘. 그걸 사랑으로 알아. 그건 사랑이 아니야. 애들이 독립 성장할 수 있는 길을 막아버리는 거라고. 자녀들이 길을 탁 막아버리는 거라고. 오히려 야야, 엄마가 돈이 없어서, 있어도 엄마가 돈이 없어서, 아유 야, 거기 옆에 야 파리 대타가 있다. 야 대타. 어디? 아니 옛날에 1960년대 70년대 80년대까지만 해도 파리보다 아주 아름답고 멋진 그런 나라들이 있었어. 어디? 체코 프라하. 파리는 2차 대전 때 박살나가지고 다 엉망진창 됐는데 체코 프라하는 폭탄 하나 안 떨어졌다? 거기는 옛날 그냥 유럽이 다 보존돼 있다. 프라하, 헝가리, 뭐 그 발칸반도 있잖아요. 마케도니아, 그 크로아티아, 그 올림픽을 열었던 사라예보 이런데 여기 가자, 여기 가자. 그러면은 파리 갔다 오는 돈에 10분의 1밖에 안 들어요. 정말 싸. 물가도 싸고 거기는 전부 다 유럽인이야 또. 유럽인 구경하고. 그러면서 이제 유럽 구경 여행 연습을 조금 조금 시켜놓으면 나중에 지들이 돈 벌어서 갈 거 아니에요. 자기 애인이랑 가든지. 그게 사랑이라고. 사랑을 잘못한 거야. 진짜 사랑은 자식에게 에너지를 남겨줘야 돼. 가고 싶어하는 버킷리스트를 남겨줘야 돼. 그거 엄마가 다 해결해 주는 게 그거는 좋은 부모가 아니에요. 꿈을 짓밟는 거야. 그러면 애들이 능동적이 되겠어요? 수동적이 되겠어요? 엄마 말만 잘 듣는 거야. 엄마 말만. 엄마 말 잘 듣는 애들이 부모에게 좋은 자식이에요? 아니야. 지들이 알아서 능동적으로 사는 게 좋은 부모라고. 그런 자녀 만드는 게. 자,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자식 교육에 실패했어요? 성공했어요? 지금 24장 4절을 보면 아브라함을 자식으로 입양했잖아. 넌 내 아들이야 했잖아. 그러면 이 자식이 지금 아버지 말을 들어요? 지금 아버지 말을 안 들어요? 아버지 말을 안 듣잖아. 하나님 아버지 말을 안 듣잖아. 근데 하나님 아버지가 자기 말을 안 들으면 가만히 냅둬야 돼요? 두드려 패야 돼요? 냅두는 거야. 왜요? 네 로망을 내가 남겨줄게.
너가 독립하고 끝까지. 그래서 자기 품에 들어오는 이 자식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 생각 잘해야 돼요. 이제 아브라함 품으로 들어오는 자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자기가 조상이 됐으니까. 그럼 자기 자식들에게 야, 이 세상을 살아보고 내가 조상까지 되어봤는데 내 품으로 온 그거 가르칠 거 아니야. 야, 너희들 로망 있지? 그 천국이잖아. 너희들 로망 있지? 하나님 품이잖아. 근데 나로서는 다 안 돼. 내가 살아보니까 내가 창세기 24장 4절에 내 고향 내 족속에까지 가서, 그러니까 내가 내 꿈을 포기를 못한 거야. 내 계산을 못 버린 거야. 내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라는 십자가에서 죽지도 않았어. 그랬더니 내가 여기까지밖에 못 왔다. 그러니까 내 자식들아, 내 자녀들아, 조상이니까 내 자녀들아, 예수께로 건너가라. 예수께로 건너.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이. 그 일을 하게 우리 하나님 스케줄 커요. 영원을 보시는 분이야. 지금 눈앞에 거 어떤 결론, 이것만이 결론이다 하는 이런 모질이들이 아니라고. 하나님 큰 틀에서 생각하시는 거. 온 우주를 다 경영하시는 분인데, 그러니까 조상으로 딱 남겨주시는 거야. 할렐루야. 이건 아멘입니다. 아멘. 자, 그래서 내 고향 내 족속에로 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아내를 택하라. 하나님 다 허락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다 허락해 주신 거야. 아니다, 이건 아니다 하고 개입 안 하셔. 하나님 얼마나 개입을 많이 했어요. 야, 바로야 아니다. 아비멜렉아 아니다. 바로바로 개입하시잖아. 근데 바로바로 개입 안 하시고 어떻게 해요? 허용해 주시잖아. 뭐를 보고요? 큰 미래를 보고, 인류사의 미래를 보고 하시는 겁니다. 그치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 장면에서도 체험하고 누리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